안녕하십니까. 창원경상대학교병원 정형외과 박형빈입니다.
요즘 이렇게 이 헬스 트레이닝하는 게 되게 이렇게 또 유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엘리트 스포츠 선수가 아니더라도 주변에 있는 우리 같은 사람도 운동하다 다쳐서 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분들은 어깨 통증의 원인이 주로 어떤 것들이 있으시던가요?
견갑하근의 상단부 부분 파열, 이게 빈도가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외상성 파열.
외상성 파열.
예.
견갑하건이 좀 다른 부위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퇴행성 질환의 경우에는 견갑하근도 침범하는 경우가 많지만 후상방이 많은 반면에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상방의 부분 파열, 이런 게 통증의 원인으로 흔히 저는 보는 것 같습니다. 견갑하근의 손상과 이두박근의 손상은 떼려고 해야 뗄 수가 없는 부분이시지 않습니까? 맞물려 있으니까요.
그럼 교수님이 평소에 즐겨 하시는 스포츠는 어떤 거 즐겨 하세요?
이때 참 좀 세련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혹시 그 couch potato athlete이라고 들어보셨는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포츠는 이제 소파에 앉아서 TV 채널을 돌리면서 장시간 있는 것이지요. 혹시 오해가 있으실까 싶어서 그러는데, 의사가 환자분들한테 제가 늘 드리는 이야기인데요. 의사가 하는 대로 따라 하지 마시고 <laughs> 의사가 말하는 대로 하십시오. 환자분들에게는 유산소 운동을 갖다 상당히 강조하지요. 그래서 대사성 장애와 관련돼 있는 질환들이 퇴행성 변화와 밀접한 연관관계가 있다고 많이 알려져 있고, 저는 거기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에 특히 이제 유산소 운동을 하실 걸 권하고, 골다공증 이야기도 나왔지만 요즘에 현대인들은 햇빛을 잘 안 쬐우니까 비타민 D 레벨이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비타민 D가 또 우리 sarcopenia 이런 거와 관련이 있고 이래서 햇볕도 주기적으로 좀 보시라. 일주일에 한 3번, 20분 정도, 튼튼해지고 근육도 튼튼해지고, 그리고 이제 복부 비만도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서 저는 유산소 운동과 햇볕 보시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운동 얘기가 나와서 말씀인데 대사성 질환이나 체중 감량을 위해서 수영 같은 거 유산소 운동을 하시는데 유산소 운동을 위해서는 수영이 아주 좋은 운동인데 어깨를 위해서는 어깨 아픈데 수영해도 되나요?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교수님 어떻게 이렇게 가이드 해주시나요?
수영을 갖다가 하시는 분들한테 뭘 주로 하세요 물어보면은 자유형을 주로 합니다. 좀 잘하시는 분은 접영도 하시고 배영도 하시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들이 제일 하고 싶어 하시는 거는 자유형인데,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수영에 자유형을 오래 하면 어깨가 아프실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평영을 좀 권하고 있습니다. 평영을 하시는 것이 운동적인 측면에서 건강적인 측면에서 도움이 될 거다, 이런 이야기를 갖다 드리고 있습니다.
교수님이 그러면 일반적으로 어떤 이런 운동 외에 평상시에 어깨 관리를 하는 방법이 생활 습관 중에 할 수 있는 방법 추천해 주시거나 아니면 교수님 직접 하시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이 자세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척추의 후만이, 특히 흉추의 후만이 증가하거나 그 다음에 경추에 또 후만이 증가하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은 견갑골 주위에 통증도 생기게 되고, 그 다음에 견갑골의 이상 운동 증가도 관련이 있고, 견갑골이 이상 운동증이 있거나 아니면 만성적인 이상 위치에 있으면 회전근개도 이제 악화의 원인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견갑골 주위 통증도 발생할 수 있으니까 자세를 잘 유지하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바른 자세. 두 번째로는 우리가 어깨를 움직이는 데에서는 큰 근육도 중요하지만 상대적으로 작은 근육인 회전근개가 중요한데, 회전근개가 잘 작동을 하려면 견갑골이 안정적인 위치에 잘 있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견갑골의 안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 근육, 승모근, 능형근, 전거근을 갖다가 강화시키는 운동을 하기를 갖다 추천을 드리고요. 저는 이제 벽에 대고 푸시업 프레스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예. 그리고 이제 견갑골이 안정화되고 나면 유연성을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하니까 우리들 흔히들 하는 유연성 회복 운동, 그러니까 유지 운동을 하시는 게 좋고, 그런 게 잘 되시는 분은 자기 역량에 맞게 이제 파워를 내는 큰 근육들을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수님, 어깨가 아파서 오시지만 어깨가 여기가 아파요 이렇게 오시는 분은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팔을 잡고 오신다든지 부위가 좀 달라지기도 하고 또 그렇게 아픈 것 자체가 어깨가 원인이 아닌 경우가 있는데 어떤 다른 원인이 좀 있을까요, 교수님?
어깨 이제 주위의 통증을 갖다 호소할 때 이제 제가 제일 흔히 이제 환자분들하고 만나보면 그 의견이 다른 게, 여기를 이제 우리는 팔뚝이라고 그러나요? 예, 상완 부위를 잡고 여기가 아파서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는 잘 알고 있다시피 이게 배지 사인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이제 우리가 붙이는 이제 배지가 있는 쪽이 아파서 삼각근 부착 부위가 아파서 오시는데, 우리는 이제 잘 알고 있죠. 그러면 어깨 안에 회전근개, 어깨 내에 문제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깨를 주로 지배하는 그 액와신경이 또 여기 분포하니까 그것 때문에 그 관련되어 있는 통증이다, 이렇게 연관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환자는 나는 여기가 아프고 여기 엑스레이를 찍어줘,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그런데 또 이렇게 만져보면은 삼각근이 붙는 자리가 딱딱하거든요. 그럼 여기가 부어 있는데 너는 왜 그걸 무시하느냐, 이런 말씀들 주로 하세요. 그렇기도 하고, 회전근개 이제 파열이 있는 경우는 보통은 팔꿈치 밑에까지 이렇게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내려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주 드물기는 하지만 대량 파열인 경우에는 엄지손가락까지 통증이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그런 증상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걸 좀 아셔야 될 것 같고, 회전근개 질환이 있는 경우는 외상과염이 흔히 있고, 그 다음에 수근관 증후군이 흔히 있다, 같이 있다 라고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고, 그 외에 이제 우리가 그 견봉쇄골 관절 같은 경우에는 통증이 또 목 쪽으로 뻗치니까요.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환자들이 여기가 아파요 라고 이제 직접 가르쳐 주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 외에 조금 빈도는 떨어지는 질환들이기는 하지만은 상악견갑신경이 이제 눌리는 질환 같은 경우에 우리가 그게 물혹이 생기거나 이러면 견갑골의 경부에 통증이 발생하고 외회전 근력이 떨어지는 질환도 있을 수 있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견갑골 내측, 이게 이제 아픈 경우에 우리 흔히들 근막통 증후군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경추 7번이 눌려서 아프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그 감별해야 될 것 같고, 빈도는 굉장히 낮지만 스포츠 하시는 분들 중에 사각공간 증후군이라고 해서 액와신경이 뒤쪽에 이제 눌러서 외전, 외회전을 할 때 통증을 호소하기도 하고요. 한국에서는 유병률이 낮은 것 같지만 흉곽 출구 증후군이라고 해서 팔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잠시 조금 시간을 있기가 힘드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뭐 소리 저리는 거는 자고 일어나면 저릴 수가 있는데, 그런 증상들이 조금 오래 지속된다, 이렇게 하면 그걸 방치해서는 안 될 것 같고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적은 없는데 우리 어깨가 아파서 왔는데 폐암을 진단해 주신 교수님도 계시더라고요.
몇 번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본 환자인 경우에는 그 관절 운동 제한이 있어요. 대부분은 있는데, 우리가 흔히 쓰는 약제로서는 통증이 굉장히 컨트롤이 되지 않습니다. 체중 감소가 좀 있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팻을 이용해서 한 5분 정도 제 경험을 통해서 있었던 것 같고, 제 기억으로는 일반적으로는 통증이 조절이 안 된다. 그런 경우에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환자는 lung의 cancer였던 것 같고 담낭에도 한 사람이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도 드물기는 하지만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어깨 전문의한테 가서 어깨 통증이 아니라고 확인하고 이제 내과 쪽으로 가면 더 정확하게 진단 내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교수님, 그리고 요즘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창궐하고 나서 저도 환자들 정말 많이 보는데 코로나 백신 주사 맞으시고 그때부터 이제 어깨가 아프다 이렇게 해서 오신 분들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분들이 그게 원인이 되는지 그리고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말 궁금하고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교수님 그럴 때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정확하게 아는 바가 없고, 근데 그런 관련된 환자가 많은 것 같아요. 미국의 그 AAOS에서 나오는 저널에 코로나 이후에 그런 환자가 많아가지고 의사들이 survey를 한 모양입니다. 아, 특별한 소견은 없더라. 그냥 평상시에 흔히 보는 기저질환 외에 특별한 질환은 없는 것 같다. 그리고 여전히 그 부분은 잘 모르는 부분이다 라고 결론을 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게 이제 연관은 되어 있죠. 뭐 특별한 이벤트가 없었는데 그 코로나 주사, 백신 주사를 맞고 난 다음에 어깨가 아픈 거는 그걸로 봐서는 뭐 연관은 있겠는데, 그걸 어떻게 해야 정확하게 치료할 수 있는 것인지, 그게 더 어떤 질환으로 전개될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정보가 미흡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연구 결과가 필요할 텐데 쉽게 말하면 이제 환자분들이 보시기에는 시간상 선후관계 명확하죠. 의사로서 그분들을 설명해야 되는 저희 입장에서는 의학적인 과학적인 인과관계는 명확하다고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 근거가 없으니까 약간 아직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그런 분들 보면 이렇게 저희 오십견처럼 그런 증상이 있는 분들이 저도 제일 많은 것 같고, 엑스레이 찍었는데 석회성 건염 같은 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근데 그것도 좀 쉽죠. 왜냐면 이것 때문에 석회성 건염이 하루아침에 생기진 않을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약간 최대한 알아들으시기 전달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아직은 의사들이 잘 모르고 있는 상태임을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깨에 관한 작은 오해로 큰 질병을 부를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으로 건강하게 어깨를 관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